이 마음 세션 동영상을 제작한 이유는요, 당신의 마음속에, 무의식 속에 존재하는 당신이 알아차리지 못한 마음을 알아차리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 알아차림은요, 머리로 이해 차원으로 올라오지 않아요. 마음의 저항으로 올라옵니다. 괴롭거나 보기가 싫거나 화가 나거나 서러워서 눈물이 나오거나 여러 가지 몸 반응이 있을 수 있어요. 그 반응들을 뚫고 끝까지 들으신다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실 것이고요. 당신의 삶 속의 문제들이 해결될 것입니다. 우리 은미님은 어떤 고민이 있어서 혜라님하고 세션하려고 왔나요?
네, 저희 친정 오빠는 조현병으로 병원에 입원했고요. 저는 회사에서 좀 사람들하고 관계가 힘들면 쉽게 그만두고 어떤 일을 계획하면 작심삼일처럼 이렇게 좀 금방 포기를 잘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힘들었어요.
엄마 아빠 사이 좋았나요?
아니요, 안 좋았어요.
싸우셨죠, 많이?
네.
누가 피해자 역할을 했어요? 엄마가 했나요? 아빠가 가해자 역할하고?
네.
주로 이제 아빠가 폭력이나 공격을 했고, 엄마도 같이 또 공격, 그러니까 서로 막 피해자 가해자로 살았구나.
네. 근데 엄마도 네. 네, 그리고
부모가 늘 그렇게 사랑으로 살지 않으면, 엄마 아빠가 이렇게 사랑으로 살아야, 아, 세상은 음과 양이 이렇게 사랑으로 사는구나 이러는데, 엄마 아빠가 맨날 싸우면, 아, 세상은 전쟁이야. 피해자 가해자. 공격하지 않으면 공격당해. 선제 공격해야 돼. 그러니까 엄마 아빠도 처음에는 싸울 때는 안 그랬을 거예요. 근데 공격 엄마가 한번 당하고 나니까, 엄마도 몇 번 당하고 나니까, 내가 공격 안 하니까 지가 날 건드려? 하면서 또 엄마도 가해를 하게 된 거지, 그치? 그래서 치고받고. 그래서 은미님의 에고가 보는 세상은요, 피해자 가해자 에고가 보는 세상이라 공격 당하지 않으면 공격하고, 공격을 먼저 해야 안 당하고, 사람들은 다 나를 공격하고 있다고, 공격하려고 한다고 생각하는 그런 세상에 살아요. 그 마음의 세상에 살아요. 그게 가짜거든요. 서로 공격하고 공격당하면서 사는 세상이 아니거든? 사랑하면서 사는 세상인데 그걸 몰라요. 그 에고가 있어요. 조현병도 그래서 걸린 거야. 오빠가 너무 무서운 거야. 왜? 사람들을 쫙 보면 다 날 공격하려고 해. 너무 무섭죠? 무서우니까 상대에게 공격을 하게 되고 자기도 모르게. 공격하니까 상대가 나를 공격하면 거봐! 사람들이 날 공격하지? 오빠가 그랬어요. 본인도 증상만 안 나올 뿐이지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람을 맨 처음 보면 어떻죠?
처음에 보면 친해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친해지려고 하는데 내가 마음을 물어요. 사람을 볼 때 어떻습니까?
좀 두려워.
무서워요. 그렇죠? 두려워요. 그 두려움을 인정하기가 힘들어. 피해자 같아서, 야 너무 약자 같아서. 자, 나는
나는
두려워요.
두려워요.
혜라님, 나는 무서워요.
혜라님, 나는 무서워요.
세상이 무서워요.
세상이 무서워요.
사람들이 모두 다 나를 미워하고 공격할 것 같아요.
사람들이 모두 다 나를 미워하고 공격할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나를 지켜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나를 지켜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이 세상에 나 혼자 같아요.
이 세상에 다 혼자 같아요.
너무 무섭고 외로워요.
너무 무섭고 외로워요.
혜라님, 저 좀 도와주세요.
혜라님, 저 좀 도와주세요.
저 좀 지켜주세요.
저 좀 지켜주세요.
어렸을 때 엄마 아빠가 싸우는 거 보면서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애기가. 그치? 세상이 전쟁터인 거야. 2차 세계대전이지, 애기한테는. 그치? 근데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못한 거야. 마음으로는 엄마 나 무서워. 나 좀 지켜줘. 아빠 나 무서워. 그런데 그걸 말을 못했어.
네.
너무 무서워서. 그치요? 그래서 그 애가 이러면서 어떡해 어떡해 나 보호도 못 받고 너무 무서워. 이런 애기가 있어요. 그 애기가 지금 몸만 컸지 애기가 사는 거야. 그게 얼마나 무서워. 누가 뭐라고 하면 직장을 자꾸 그만두고 지켜줄 사람을 간절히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마음 공부도 시작하고 혜라님한테 온 건 혜라님한테 보호받고 싶어서 그 애기가. 자, 그 애기한테 혜라님이 얘기합니다. 아가야, 얼마나 무서웠니? 매일매일 전쟁터라서 세상에 사람들이 다 너를 공격하는 것 같았고 너무 무서웠지? 너를 지켜줄 사람 하나도 없고 이 무서운 너의 마음을 누구도 이해해주지 않았지? 아가야, 내가 이해해줄게. 네가 얼마나 무서운지 나 다 알아. 많이 무섭지? 너무 두렵지? 그리고 보호받고 싶지? 누군가 너를 지켜주고 보호해줬으면 좋겠지? 자, 따라합니다. 나 무서워요.
나 무서워요.
나 무서워요.
나 무서워요.
나 두려워요.
나 두려워요.
공격당할까봐 두려워요.
공격 당할까봐 두려워요.
미움받을까봐 두려워요.
미움받을까봐 두려워요.
나 좀 지켜주세요.
나 좀 지켜주세요.
나 좀 도와주세요.
나 좀 도와주세요.
나 좀 도와주세요.
나 좀 도와주세요.
엄마, 엄마, 나 좀 도와주세요.
엄마, 엄마, 나 좀 도와주세요.
나 무서워요.
나 무서워요.
나 무서워요.
나 무서워요.
제발 싸우지 마세요.
제발 싸우지 마세요.
제발 싸우지 마세요.
제발 싸우지 마세요.
무서워요. 누가 나 좀 지켜주세요.
무서워요. 누가 나 좀 지켜주세요.
누가 나 좀 지켜주세요.
누가 나 좀 지켜주세요.
아가야, 헤라님이 지켜줄게. 아가야, 두려워하지 마라. 헤라님이 지켜줄게. 너 엄청 무섭지? 너 그래서 헤라님한테 왔어, 아가야. 헤라님이 지켜줄게. 아가야, 헤라님 믿어? 아가야, 헤라님이 목숨을 바쳐서 너를 지켜줄게. 무조건 네 편을 들고 무조건 네 말을 믿을게. 죽을 때까지 지켜줄게. 아가야, 두려워 마라. 두려움에 떠는 아가야, 두려워 마라. 너는 천하무적 엄마가 있다. 천하무적 헤라님이 있다. 아가야, 두려워 마라. 두려움에 떠는 아가야, 두려워 마라. 괜찮다. 아가야, 너를 지켜줄 엄마가 있다. 너를 지켜줄 헤라님이 있다. 두려워 마라. 아가야, 두려워 마라. 자, 우리 은미님은요.
네.
어렸을 때 그 아이가 커서 지금도 너무 두려운 아이가, 보호 못 받은 아이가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아이를 이렇게 말을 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 돼. 그러면 안 생겼어, 마음의 병이. 근데 아무도 얘기 못하고 꾹 참았어. 여기서 마음의 병이 비롯되죠. 표현을 해야 돼. 그래서 지금 그 아이를 올려서 표현하고 그 아이가 간절히 원하는 지켜줄게. 그 말이 듣고 싶었어요. 엄마가 해줬어야 돼. 그래서 여러분 부부싸움을 하면요, 엄마 아빠는 꼭 해야 돼요. 애기들은 아, 부부싸움 할 수 있죠. 어떻게 여보 사랑해 이것만 해. 그치? 근데도 아이가 어리니까, 그쵸? 가급적 안 싸워야 되는데 싸웠으면 아이를 딱 안아주면서 엄마가 너 지켜줄게. 두려워하지 마라. 엄마 아빠가 싸워도 네가 미워서 싸운 게 아니야. 너는 우리 둘 다 너는 사랑해. 그래야 돼요. 근데 엄마 아빠 싸우면 애는 어떻게 느끼냐면 날 미워서 둘이 싸우는 거지? 둘 다 날 버릴 거지? 너무 무서운 거야. 보호해달라 소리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를 미워하지 않는다는 거. 우리 둘은 싸워도 너는 사랑한다는 거. 둘 다 너는 지켜줄 거라는 거. 걱정하지 말라고 해줘야 돼요. 되게 중요한 거지, 그치? 상처받은 그 아이가 너무 심하게 상처받아서 오빠가 그렇게 조현병 걸린 거야. 근데 오빠는 조현병이고 나는 아니니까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정도만 조금 약한 거야. 오빠는 큰 애잖아요. 원래 제일 맏이가 총대 매는 거야. 그래도 나는 오빠 밑에 있었어.
오빠 뒤에 숨어 있었어. 오빠가 있으니까. 그래도 마음으로 오빠를 좀 의지했잖아. 애기가, 그치? 그러니까 오빠가 더 많이 다친 거야, 마음이. 아, 어떡하냐, 오빠. 아, 엄청 서러워, 오빠가. 그러니까 오빠는 동생도 지켜야 되고, 나도 애긴데 나도 지켜야 되고 동생도 지켜야 되고. 너무 무서웠어요, 오빠가. 똑같은 보호받지 못한 애기가 있는데 오빠가 상처가 더 큰 거야. 근데 은미님이 이걸 좀 버리면 이게 좀 분리가 되고 이 두려움이 내려가면 오빠랑 유전인자가 같기 때문에 공명현상에 의해서 오빠 증세가 좋아져요. 걱정하지 마요. 약을 끊게 되고 좋아져. 그러니까 은미님이 혼자 수행해도 유전인자로 연결돼 있는 엄마, 아빠, 오빠, 형제, 자매들은 같이 똑같이 버림받은 에고가 그게 같이 청산되는 거예요. 공명되면서. 응? 그래서 오빠를 도와주는 길이에요. 불쌍한 오빠를 도와주는 길이고 은미님이 고통에서 벗어나는 길. 그 아이를 인정하는 거죠. 자, 그래서 거울을 보고 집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버림받은 아가야. 눈을 보면서 버림받은 아가야. 얼마나 두려웠니? 걱정하지 마라. 엄마가 지켜준다. 헤라님이 지켜줄 거야. 아가야, 두려워하지 마라. 너를 버려서 미안해. 이렇게 해줘야 돼요. 회사에서도 두려움이 올라와. 사람을 보면. 그러면 그건 그 사람이 두려운 게 아니에요. 걔가 올라온 거죠? 그러면 얘를 딱 느껴주면서 어떻게 해야 돼요? 버림받은 은미 올라왔구나. 두려운 은미 올라왔구나. 괜찮아. 두려워하는 은미야. 네가 나야. 이러면서 두려움 느껴줘야 돼요. 그리고 조그만 소리로 무서워. 헤라님, 저 좀 도와주세요. 나 무서워요. 이렇게 발산합니다. 마음을 표현하면 훨씬 가벼워져요. 한 몇 번만 무서워요. 헤라님, 무서워요. 한 3번 얘기하고 저 좀 도와주세요. 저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마음은 시공을 초월한 거죠? 내가 믿으면 됩니다. 그러면 편안해질 거예요. 마음이 많이. 그리고 집에서 거울 보고 그 아이한테 자꾸 얘기를 하고, 그리고 버림받은 게 너무 크기 때문에 분리가 돼야 돼. 본원에 와서 요거 분리하고 이거 더 만나야 돼요. 너무 무서워서 수행에 몇 번 오셨죠? 그러니까 이제 한 번 와서 이렇게 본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아까 눈이 벌써 그 버림받은 두려운 아기 눈이야. 그냥 이렇게 분리가 안 돼 있고, 분리가 되면 버림받아서 두려운 나를 이렇게 딱 객관화해서 보거든요. 그래서 얘가 올라오면 왔어 은미야 이렇게 여유가 생겨요. 저 사람 때문에 무서운 게 아니라 내 버림받은 아기가 올라왔구나. 어린 시절의 상처가 은미 얼마나 힘들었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직 그게 안 된 거야. 건드렸다가 바로 그 아이와 하나가 돼버린 거야. 에너지가 세니까. 그거 분리가 돼야 돼요. 조금 더 깊이 만나야 됩니다. 아셨죠? 자, 지금 헤라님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아까는 어땠어요? 처음 나올 때?
조금 두렵고 수치스러워.
두렵고 수치스럽고 막 무서웠어. 근데 이제 정서가 조금 안정돼서 눈이 좀 괜찮네.
네.
이제는 정상적으로 혜라님 예쁘게 보이죠?
네.
<laughs> 아까는 무슨 유령 보듯이. 자, 우리 은미님. 아유, 예쁘네. 자, 따라합니다. 혜라님.
혜라님,
나 예쁘죠?
나 예쁘죠?
나 귀엽죠?
나 귀엽죠?
나 사랑스럽죠?
나 사랑스럽죠?
저 은미예요.
저 은미예요.
저 박은미예요.
저 박은미예요.
저 좀 사랑해주세요.
저 좀 사랑해주세요.
저 좀 기억해주세요.
저 좀 기억해주세요.
혜라님, 사랑받고 싶어요.
혜라님, 사랑받고 싶어요.
어머, 얘, 너 진짜 사랑받고 싶구나?
네. <laughs> 네.
그치? 사랑이 나오네? 그 두려움을 뚫고? 대단하다. 보통 이 정도 두려움은 사랑 잘 안 나와요. 아니, 혜라님은 워낙 좋아해서 사랑이 나오는 거야? 아니면 자체적으로 사랑이 그래도 좀 나와요? 평소 때.
네, 나와요.
좀 나와요. 허, 대박이다. 이게 두려움만 분리되면 엄청 사랑이 많이 나오겠네? 자, 엄마, 나 사랑받고 싶어요.
엄마, 나 사랑받고 싶어요.
엄마, 두려워요.
엄마, 두려워요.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요.
버림받을까봐 두려워요.
옳지 옳지 잘 느끼네. 혜라님, 사랑받고 싶어요.
혜라님, 사랑받고 싶어요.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요.
버림받을까봐 두려워요.
혜라님,
혜라님,
저를 지켜주실 거죠?
저를 지켜주실 거죠?
제자로 이뻐할 거죠?
제자로 이뻐할 거죠?
혜라님, 사랑해요.
혜라님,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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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불쌍한 엄마, 사랑해요.
불쌍한 엄마, 사랑해요.
오빠, 불쌍한 오빠, 사랑해요.
오빠, 불쌍한 오빠, 사랑해요.
오빠,
오빠,
은미가 지켜줄게.
은미가 지켜줄게.
이제 내가 지켜줄게.
이제 내가 지켜줄게.
어릴 때 오빠가 나를 지켜줬으니까
어릴 때 오빠가 나를 지켜줬으니까 이제 내가 지켜줄게.
이제 내가 지켜줄게. 오빠, 얼마나 힘들었어.
오빠, 얼마나 힘들었어?
나도 힘들었는데 우리 오빠는 더 힘들었지?
나도 힘들었는데 우리 오빠는 더 힘들었지.
오빠, 오빠 마음 이해 못해줘서 미안해.
오빠, 오빠 마음 이해 못해줘서 미안해.
오빠, 다음 생에 태어날 때는
오빠, 다음 생에 태어날 때는
내 동생으로 태어나요.
내 동생으로 태어나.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요.
오빠, 내가 지켜줄게.
오빠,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내가 보호해줄게.
내가 보호해줄게.
남들이 다 우리 오빠 비난해도
남들이 우리 오빠 다 비난해도
내가 지켜줄게.
내가 지켜줄게.
조현병이라도
조현병이라도
오빠는 내 오빠야.
오빠는 내 오빠야.
내가 지키고 인정해줄게.
내가 지키고 인정해줄게.
오빠 사랑해요.
오빠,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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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응. 자, 편안해졌죠? 자, 사랑은 두려움을 이깁니다. 그러니까 공부 빨리 될 거야, 우리 은민이. 왜냐하면 보통 두려움이나 고집부리고 막 그런 에고들은 사랑이 안 나오니까 빨리빨리 관념 분리가 안 되고 마음이 녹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두려움이 큰데도 이렇게 사랑이 이렇게 나오면 두려움이 많이 사라졌죠? 사라졌죠? 그리고 예전에 오빠 생각하면 두려웠잖아.
네, 무서웠어요.
근데 지금 어때? 오빠 생각하니까.
따뜻해져.
따뜻하고 사랑해주고 내가 지켜줘야 되고, 그렇죠?
네, 네.
오빠에 대한 사랑이 나오니까 두려움이 이게 상쇄되는 거예요. 모든 두려움은 가짜다. 그래서 사랑 앞에선 다 녹아요. 사랑은 목숨도 바치게 하죠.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없어요. 진짜 사랑하면. 그래서 그대가 두려움이 올라올 때 누구를 보고 내가 지금 사랑을 못 느끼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사랑을 못 올리는구나 생각해서 주문을 외우면 돼. 나 무서워. 버림받아서 무서운 의미 올라왔구나. 혜라님 도와주세요. 지켜주세요. 한 다음에 아무개님 사랑해요. 그분 이름을 부르고 오빠 부르듯이 오빠 사랑해 하듯이 누구님 사랑해요 이렇게 부르세요. 그럼 은미님 할 수 있어. 은미님 올라와. 몇 번 부르면. 두려움 몇 번 부르고 사랑해요. 몇 번 하면 바로 분리되면서 왜 두렵지? 이렇게 올라와요. 아셨죠? 그거를 생활 속의 수행으로 하다가 본원에서 봅시다. <laughs> 자, 은미님, 어우, 그대처럼 똘똘하고 이쁜 여자가 혜라님한테 와줘서 고마워요. 사랑이 많은 은미님, 예쁜 은미님, 열심히 공부해서 오빠 지켜줄 수 있는 여자 돼요. 그리고 오빠 병도 낫게 해줄 수 있고 행복한 여자 되기 바랍니다. 남은 인생은 사랑받고 멋진 여자로 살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해요.
네.